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오늘은 2단원의 두 번째 단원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조사하는 계획을 세우고 정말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조사하는 계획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예전에 진주성을 방문했을 때 발견했던 논개 동상을 보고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논개로 정하여 논개에 대하여 조사하는 계획을 세워보도록 하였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 논개를 조사하는 계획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제는 기생 논개의 일생이 되겠습니다. 활동 기간은 2020년 6월 22일부터 2020년 6월 28일까지 일주일 동안으로 하였습니다. 활동 내용은 첫 번째, 논개의 일생 조사하기. 두 번째, 논개의 일생이 훌륭한 까닭 알아보기로 하였습니다. 활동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어떤 방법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네, 먼저 현장 체험을 통해서 역사적 인물을 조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진주성 가가지고 한번 어떤 방법으로 조사하는지 알아볼까요? 출발! 안녕하세요. 저는 콘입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진주 논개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문화관광해설사님.
예, 저쪽에 아래쪽에 보이는 바위가 하나 있죠. 지금부터 약 400여 년 전에 진주성에 전투가 있었어요. 네, 일본군이 쳐들어와서 진주성을 빼앗고 싶어하고 우리는 이 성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게 됩니다. 그때 이 성이 빼앗기고 나서 모든 사람들이 슬퍼하고 있을 때 논개라는 여자 여인이 난강 저 다리에서 일본 대장을 안고 난강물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진주하면 많은 캐릭터들이 있는데 진주를 대표하는 캐릭터가 논개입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종류, 사회과학, 자연과학, 기술과학, 예술언어, 문학, 역사. 네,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책을 통해서 논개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인터넷 검색을 통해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조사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활동 방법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 선생님은 두 가지를 선택하였습니다. 첫 번째, 도서관에서 논개 위인전 찾아 읽기. 두 번째, 인터넷 검색으로 논개의 일생조사기로 하였습니다. 역할은 어떻게 나누었냐면 먼저 선생님은 논개의 일생을 정리하는 역할, 큐브는 수집한 자료를 정리하는 역할, 어피치는 조사할 장소를 알아보는 역할, 코는 사진을 찍는 역할로 정하였습니다. 이렇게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조사할 때 주의할 점으로는 첫 번째, 모든 활동 계획을 친구들과 다 함께 세운다는 것. 두 번째, 자료를 조사하고 난 뒤 자료를 발표할 때 출처를 밝힌다는 점, 두 가지로 정하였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 조사 계획을 세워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조사한 계획을 세우고 조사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소개하는 자료를 만들어 봅시다. 안녕!